혹시 삶의 마지막 순간 상상해 보신 적 있나요? 외롭게 병원에서 맞는 마지막, 생각만 해도 두렵습니다. 여기 팔십팔 세 어르신의 마지막 이십이 일을 통해 진짜 인간적인 죽음이 무엇인지 보여주는 책이 있습니다. 이 책의 저자는 어머니의 죽음 후 십육 년간 죽음학을 연구하다 직접 호스피스 병동으로 뛰어들었습니다. 이론이 아닌 심장으로 쓴 기록들입니다. 이 책에서 제가 가장 인상 깊었던 부분은 저자가 팔십팔 세 어르신과 돌아가실 때까지 그 이십이 일 동안의 병상 기록입니다. 숨막히는 현실과 그럼에도 피어나는 인간적인 교감은 상상 그 이상의 감동을 줍니다. 의식을 점점 잃어가는 어르신께 병상 일기를 써주며 마지막을 함께 준비하고 따뜻한 발 마사지를 통해 온기를 나누는 장면들은 코끝이 찡해집니다. 놀라운 건 이 모든 기록들이 어르신의 부탁으로 시작됐다는 겁니다. 훗날 글로 써달라는 마지막 부탁, 과연 우리는 어떤 마지막을 준비해야 할까요? 이 책은 그 질문을 우리에게 던집니다. 죽음을 두려워하기보다 삶의 한 과정으로 받아들이고 준비하는 것의 중요성을 이야기합니다. 결국 잘 죽는다는 건 지금 이 순간을 얼마나 의미 있게 채우냐에 달려있는 것 같습니다. 삶의 의미를 찾고 싶은 분, 언젠가 맞이할 마지막을 고민하시는 분, 그리고 진정한 돌봄의 가치를 알고 싶은 모든 분들에게 이 책을 강력히 추천합니다. 이 책을 읽고 제 삶을 완전히 새롭게 되돌아보게 됐습니다. 분명 여러분도 이 책을 읽으면 잊지 못할 감동, 그리고 깊은 울림을 경험하게 될 겁니다. 당신의 마지막 페이지 어떻게 쓰고 싶은가요? 그 답을 찾는 여정에 이 책 인간적인 죽음을 위하여가 따뜻한 등불이 되어줄 겁니다. 잠깐 이 책의 핵심 요약본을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. 받고 싶은 분은 프로필에 있는 링크를 클릭해 주세요.